안녕하세요. 나의 인생 나의 노래 담당자님. 제가 많은 편지가 오는데 대부분 사연은 안 하고 무슨 노래 듣고 싶어요, 무슨 노래 해주세요만 오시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그 신청을 해주실 때는 이아리 씨가 부르는 뭐, 공미소 씨가 부르는 뭐 이렇게 좀 해주시면 더욱더 참조가 되겠습니다. 저희 부부 얘기 좀 할게요. 서로의 상처의 아픔을 가지고 재혼한 지 벌써 십오 년. 아, 서로 가정에 각자 아이들이 있지만 이미 다 장성하여 잘 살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는 아이들이 인연을 맺게 해줘서 어, 재혼의 가정을 가지게 됐는데요. 같은 교회를 다니던 아이들의 친구들이 저희 집에 놀러 오면서 지금의 남편이 홀로 두 아이를 키운 아빠 이야기를 자주 듣게 됐고, 지금의 남편이 어, 이제 지네들 그 아빠 얘기를 했던 거야. 갔더니 우리 아빠가 어쩌고 저쩌고 그러다가 아빠를 또 전도를 했네. 그래서 같은 교회를 다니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친하게 됐고, 결국에는 아이들의 적극적으로 응원하는 바람에 부부의 연을 맺게 됐습니다. 지금의 저희들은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하늘이 맺어준 저희들의 인연을 아이넷 방송에서 어, 나의 인생 나의 노래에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노래는 설운도의 마지막 사랑인데요. 이 노래는 가수 전설 씨가 불러줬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해서 대구에 사는 전설 씨를 제가 모셔왔습니다. 전설이 부르는 마지막 사랑입니다. 박수 보내주시죠.
이제야 만났습니다. 나만을 사랑해줄 사람, 그 사람을 그 사람을 이제야 만났습니다. 기다림도 끝났습니다. 고통의 그 세월도 오직 나만을 사랑해 줄 그 사람 때문입니다. 한 번도 나를 위해서 살아보지 못한 그 세월, 당신과 함께 있으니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당신이 마지막으로 나만의 사랑이 되어 두 번 다시는 사랑 때문에 울지 않게 해주세요. 한 번도 나를 위해서 살아보지 못한 그 세월 당신과 함께 있으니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당신이 마지막으로 나만의 사람이 되어 두 번 다시는 사랑 때문에 울지 않게 해주세요. 두 번 다시는 사랑 때문에 울지 않게 해주세요.